안녕하세요. 우리365한의원 원장 박성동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시리즈 네 번째 시간, 나이가 들면 왜 살이 잘 빠지지 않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크게 첫 번째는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갈수록 줄어들면서 다이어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반복된 다이어트와 또 실패, 요요 이런 걸 겪으면서 몸이 체중 감소에 저항하는 체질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호르몬인데요. 남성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우선 다이어트에 관련된 작용만 살펴보자면 이 근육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근육에서 에너지 대사를 효율적으로 해서 에너지를 소모하는데도 관여를 합니다. 다른 뼈를 튼튼하게 한다든지 콜레스테롤을 줄인다든지 이런 작용들도 있고 다른 성적인 작용들을 하지만 우선은 근육을 만들고 근육에서 에너지를 쓴다. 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남성 호르몬 수치가 줄어들면서 에너지 소모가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20대와 똑같이 먹더라도, 똑같은 음식량을 먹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소모하는 열량이 적기 때문에 결국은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 같은 경우에는요, 에스트로겐이 이 지방을 어떻게 배치하는가에 대한 작용을 하는데, 젊은 가임기 여성 같은 경우에는 주로 골반과 하체에 지방을 축적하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피하 지방으로 지방을 축적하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임기 젊은 여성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탄력이 있고 매끈하고 이렇게 보이도록 만들지만, 폐경 이후가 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피부에 탄력이 없어지고 또 이런 변화를 겪게 되죠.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다른 여러 가지 다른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당뇨나 고지혈증의 위험성이 증가한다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의 관점에서 본다면, 성호르몬이 줄어들면 복부 지방이 늘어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태우지 못하기 때문에 체중을 빼는 데는 굉장히 불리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반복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이때 몸이 이제는 속지 않겠다. 예, 이제는 당신이 굶어도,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운동을 해도 내 몸무게는 이 상태로 유지하지 더 변화하지 않겠다. 이런 아까 체질적인 변화의 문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다이어트를 반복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경험이 많으시죠. 중년 여성들은 특히 이제 이러저러한 다이어트 방법들을 많이 시도도 해보셨을 테고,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그런 과정에서 잘 빠지기도 했지만 결국은 일정 시간이 지났더니 그대로 돌아왔거나 오히려 더 쪘다거나 이런 경험들을 하셨을 텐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몸은 더 이상 체중을 고무줄처럼 늘렸다 쪘다 이렇게 줄었다 늘었다 하는 것이 아니고, 다 거기 내 그냥 지금 몸무게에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으로 몸이 바뀌게 됩니다. 그런 이유들로 해서 중년의 다이어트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년 이후의 다이어트는 젊은 층의 다이어트와는 조금 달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젊은 층의 다이어트는 사실 어떤 방식을 하든 몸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며칠을 굶던, 크게 무리가 가지 않지만, 중년 이후에는 자칫하면 이게 이제 건강을 잘 관리해야 되는 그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로 인해서 건강을 해치거나 몸을 망치는 이런 위험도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식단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20대 때에 70%만 먹어라. 음식량은 줄여야 되죠. 왜냐하면 대사율이 떨어지니까. 그렇지만 음식의 질은 좋아야 됩니다. 젊을 때처럼 인스턴트 컵라면, 밀가루 이런 쪽이 아니고 좋은 곡물, 좋은 단백질, 좋은 지방을 섭취하시고, 대신에 양은 젊을 때에 60%, 70%만 드시도록 하세요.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 몸에는 또 살이 찌는 순서와 살이 빠지는 순서가 있거든요. 살이 찌는 순서는 이제 하체부터 올라갑니다. 허벅지, 엉덩이, 복부 이렇게 올라가고요. 살이 빠질 때는 얼굴부터 빠지거든요. 그래서 중년 이후에 이제 그 다이어트는 잘못 빼면 얼굴이 확 빠지기 때문에 이거 미관상으로도 좋지 않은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좋은 양질의 식품으로 잘 먹으면서 해야 된다. 양은 줄여야 되겠지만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근육을 만들어내는 건 사실 어렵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근육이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을 해서 근육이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운동이라고 해도 뭐 그냥 산책하듯이 걷는 것도 운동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될 수 있으면 짧은 시간에 고강도 운동, 그러니까 근육이 붙을 수 있는 뭐 조깅을 하더라도 좀 빨리, 그 다음에 덤벨이라든지 뭐 이런 운동, 그 다음에 스쿼트라든지 런지, 이런 좀 숨이 차고 근력을 기를 수 있는 이런 운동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 이제 관절이 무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연령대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너무 욕심을 내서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망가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뭐 1시간, 2시간 확 몰아서 하면 좋겠지만 한 10분, 20분 팔굽혀펴기를 좀 숨차게 한다든가 이렇게 좀 시간을 쪼개서 짧은 시간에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의 배치는 뭐 그렇다고 우리가 근력 운동만 계속 할 수는 없고요. 유산소 운동 70%, 근력 운동 30% 이렇게 해서 잡으시는 게 좋고요. 이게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 근력을 키우는 데도 효과가 있지만 운동을 하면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증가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갱년기를 앞두고 있거나 갱년기에 접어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런 운동을 잘 짜서 건강을 지키는 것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